전교가르멜 수녀회의 창립자인 복자 프란치스코 빨라우 신부님의 마리아 영성서적인 오월의 꽃으로 성모 성월인 오월 한 달 동안 성모님과 함께하는 기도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작기도. 아름답고 뛰어난 정원사이신 성모님, 여기 죄로 인해 잡초와 가시덤불로 가득한 영혼이 당신 발 아래 엎드려 있습니다. 제 영혼의 숲은 무질서하며 사탄이 보여주는 허상과 세속의 온갖 허영에 그대로 드러난 울타리 없는 텃밭입니다. 제 영혼을 당신께 맡겨드리니 보호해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소서. 친절한 정원사이신 성모님, 당신은 이 한 달 동안 제 영혼의 정원에 향기로운 풀과 온갖 꽃을 키워 거룩한 화관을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지극히 자애로우신 성모님, 여기 제가 있습니다. 저는 당신 것이니 제 영혼의 숲을 다듬어 주시고 온갖 덕의 씨앗을 심어주소서. 저는 제 영혼의 유익을 위하여 오월 한 달 동안 성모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이 거룩한 작업에 몸과 마음을 다하여 따르겠습니다. 당신께서 시작하시고 완성하소서. 저는 당신의 영예와 당신 아드님의 영광을 위해 이 예절을 봉헌합니다. 아멘. 제이십칠 일 당아욱, 아욱과의 다른 꽃들. 덕, 너그러움, 온유. 당아욱과 아욱과의 다른 꽃들. 당아욱은 일반 아욱과 구별되는 식물로서 잎사귀는 부드럽고 촉감이 좋습니다.
꽃은 작고 선명한 진홍색이며 다발로 피고 향기는 없습니다. 직사광선을 좋아하지 않고 습지를 좋아합니다. 아욱은 여러 종류가 있어서 나라마다 그 특성에 따라 이름이 조금씩 다르지만 모두 촉감과 냄새가 부드럽습니다. 로마 비올라는 볼품없어 보여도 향기가 강해서 해질 무렵에는 멀리서도 향을 맡을 수 있습니다. 너그러움과 온유. 너그러움은 정의의 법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엄격함과 형벌의 가혹함을 조정해 줍니다. 그리고 온유는 분노를 다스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게 합니다. 이 두 가지 덕은 우리를 부드럽고 고요하며 평온하게 해줍니다. 아욱은 촉감이 매우 섬세하고 부드러운 식물로서 어떤 종류의 아욱은 향기와 함께 다양한 꽃의 모습으로 우리의 정원을 예쁘게 꾸며줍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지니신 너그러움과 온유. 너그러움은 하느님의 의노를 풀어드리고 죄로 인해 받아야 하는 벌을 줄여주는 것으로서 성모 마리아께서 불쌍한 죄인들을 위해 수행하신 숭고한 역할 중에 하나였습니다. 성모님은 전생에 걸쳐 너그러우셨고 그분의 너그러움은 현세의 죄인들이 존재하는 한 계속될 것입니다. 온유하신 성모 마리아께서는 마음이 부드럽고 온유하셨습니다. 성모님이 화를 내시는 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모 마리아께 꽃을 바침. 당신의 마음에 분노와 근심 그리고 원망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내버려 둡니까? 아니면 불평이나 악담을 하고 상처를 주는 말이나 나쁜 말을 퍼뜨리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불쾌한 기분에 사로잡히거나 악한 영의 선동으로 마음이 동요될 때 마음의 평화를 위협하는 그러한 충동에 맞서 싸웁니까? 그것을 잘 성찰해보고 부드럽고 온화하고 따스한 사람이 될 것을 결심하십시오. 그리고 성모 마리아께 이 꽃을 바치며 이렇게 말씀드리십시오. 오, 지극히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신 성모 마리아님, 오늘 저는 당신께 온유의 덕을 바쳐드립니다. 저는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지킬 것이며 좋지 않은 일이 생겨도 쉽게 화를 내지 않기로 약속합니다. 저의 결심과 꽃을 받아주소서. 카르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덕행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